레위기 스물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레위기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오십오 절입니다. 좀 길죠? 십 절부터 십삼 절 말씀을 합독하고 레위기 이십오 장 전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레위기 이십오 장 십 절부터 십삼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오십 년째 해를 거룩하게 하여 그 땅에 있는 모든 주민을 위하여 자유를 공포하라. 이 해는 너희에게 희년이니 너희는 각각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가며 각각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갈지며 그 오십 년째 해는 너희의 희년이니 너희는 파종하지 말며 스스로 난 것을 거두지 말며 가꾸지 아니한 포도를 거두지 말라. 이는 희년이니 너희에게 거룩함이니라. 너희는 밭의 소출을 먹으리라. 이 희년에는 너희가 각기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갈지라. 아멘. 자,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은 주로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서 지켜야 했던 각종 절기들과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 보게 될 이 이십오 장은 긴 내용이지만 안식년과 희년이라고 하는 두 가지 절기에 대해서 좀 깊이 있게 설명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구약의 절기라 그러면은 가장 기본적으로 삼 대 절기입니다. 뭐죠? 모든 이스라엘 남자는 다 성소가 있는 곳으로 나와야 되는데, 성회를 지켜야 되는데, 유월절, 칠칠절, 어, 그리고 장막절, 뭐 초막절 하는데 요, 요 세 가지는 지켜야 됩니다. 이게 이제 칠 대 절기가 되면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칠칠절, 나팔절, 대속죄일, 그 다음에 초막절, 이래서 이 일곱 개 절기를 지켰습니다. 그래서 이 레위기 이십삼 장의 절기가 참 중요하죠. 그죠? 이 이십오 장, 이십오 장에는 안식년과 희년에 대한 어떤 규례가 나오는데요. 어, 이게 이제, 어, 이 이채로운 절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좀 되게 중요하게 보는데요. 이 안식년과 희년은요, 다른 절기와 다르게 그 기간이 한 해 전체예요. 오, 그러니까 대단한 거죠. 다른 절기들은 뭐 하루나 일주일 정도 이렇게 시키는 어떤 그런 부분에 비해서 이거는 아예 일 년 동안 아무것도 안 해요. 그러니까 농사를 짓거나 이런 일을 안 하고 그 절기를 지키는 거니까 무려 이거는요 엄청나죠. 근데 그, 거기서 안식년과 희년이 이 년이 겹치게 이제 안식년이 끝나고 그 다음에 희년이 되면요, 이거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 그러면 이 년 동안 아무것도 안 해요. 그러면 어떻게 뭐 먹고 삽니까? 이 걱정이 되잖아요. 거꾸로 이 년 동안 일 안 해도 하나님이 먹이신다는 거예요. 이야, 이 년 동안을 하나님만 바라봐라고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이 년 동안 우리가 뭐 먹고 사냐? 이제 이런 생각들을 하겠죠. 그죠? 이게, 이게 이 정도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으면 내가 너를 책임지겠다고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겠습니까? 안 믿어지니까 어떻게 안식년을 지키겠습니까? 이거는 사람만 쉰다는 개념이 아니에요. 뭐 이게 어떻게 보면 땅을 쉬게 하는 거예요. 땅을 쉬게 하고요. 또 안식년은, 어, 또 희년은 다 다시 돌아가게 해서 그, 그 가문의 경제가 다시 무너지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참 좋은 제도예요. 뭐 공산당들이 이제 좀 이런 거를 쓰는 부분을 잘못 썼는데 이거는 나라가 지고 있는데 그건 잘못된 거죠. 그 가문의 땅이 영원히 그 가문의 땅으로서 다시 회복될 수 있게끔 만들어준 참 좋은 제도예요. 저 공산주의하고 비교할 수 없는, 저기서 이상한 것을 이 성경에 걸 가지고 갔지만 이 성경에는요 정말 그 가문이 망해가지고 실패해도 다시 기회를 줄 수 있는 그런 이, 이 땅은 영원히 너희들 땅이야, 너희 가문의 땅이야 라고 되는 만큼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이 칠이라는 숫자가 참 중요해요. 이 안식년이 이 칠 년마다 있잖아요. 그리고 어, 희년은 칠 년이 일곱 번 있고 나서 그 다음 해가 이제 희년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칠이라는 숫자가 되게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신 것과 관계되어 있고 완전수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인데요. 그런 의미에서 되게 의미 있는 이게 되어진다고 보겠죠. 한번 보면서 시간을 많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일 절부터 칠 절이 안식년 제도예요. 어, 여기 보면 주로 이제 사 절인데 일곱째 해에는 그 땅이 쉬어 땅을 쉬게 하는 거예요. 안식하게 할지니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라. 그래서 매 칠 년째 되는 해에 땅이 여호와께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어요. 그러니까 육 년 동안은 밭을 갈고 포도원을 가꾸지만 칠 년째에는 땅을 쉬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 피조물들을 쉬게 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의 주인임을 인정하고 자연을 회복하고 생태적으로 쉬게 해주는 거고요. 또 사회적 평등을 그래서 이제 가지게끔, 어, 그래서 이제 누구나 자생한 스스로 자라난 농작물을 먹을 수 있게 하는, 가난한 자나 종, 또 짐승도 함께 이 모든 것들을 거기에 있는 걸 다 나눠 먹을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래서 땅을 쉬게 만드는 그런 부분입니다. 이제 팔 절부터 십칠 절이 이제 희년인데요. 십 절 아까 우리 읽었잖아요. 너희는 오십 년째 해를 거룩하게 하여 그 땅에 있는 모든 주민을 위하여 자유를 공포하라. 그래서 우리가 너는 크게 자유를 외치라고 하는 것이 이 희년에 대한 겁니다. 그래서 일곱 번째 안식년, 안식년을 일곱 번 지나고 난 그 다음 해가 오십 년째 되님. 그러니까 일곱 번째 안식년을 지키고 그 다음에 희년이잖아요. 그럼 이 년을 쉬는 거잖아요. 나팔을 불어 온 땅에 자유를 선포하는 겁니다. 이거는요, 토지의 회복이에요. 조상에게 분배된 땅을 영구히 팔 수 없습니다. 희년이 되면 원래 주인에게로 돌아가요. 제가 누구에게 땅을 샀어요. 근데 이게 뭐 어느 지파의 땅이란 말이죠. 그러면은 오십 년이 지나면 다시 이 땅은 그, 그 지파 땅으로 가는 겁니다. 종이면은 히브리 종의 경우, 다른 종의 히브리 같은 민족이면요, 자유를 선포하는 거예요. 저 사람이 내 종이 되었다면 가라, 이제 너는 자유하다라고 풀어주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는 한 번 종이면 영원한 종이잖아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희년까지 남은 연수에 따라서 값이 정해져요. 그러니까 어 이제 우리는 막 좀 다르잖아요. 이게 아니라 십 년 남았으면 그 가격이 십 년치고 오 년 남았으면 오 년 가격인 거예요. 참 희한하죠. 그래서 희년까지 몇 해 수확을 그, 그 수확할 거를 살 것이냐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의 공평한 경제 질서예요. 그러니까 막 이게 뭐 부의 대통, 그러니까, 그러니까 부의 대물림이나 또 극단적 빈부격차를 방지하기 위한 그러니까 참 매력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회복의 영성이에요. 잃어버린 관계, 재산, 자유를 되찾는 은혜의 해라는 거예요. 이게 메시아의 상징이죠. 그러니까 주의 은혜의 해가 선포되셨는데 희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취되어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이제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은 안식년 동안은 어떻게 할 거냐? 생계를 보장하겠다는 거예요. 이십일 절에 보면 내가 명령하여 여섯째 해에 내 복을 너희에게 주어 그 소출이 삼 년 동안 쓰기에 족하게 하리라. 참 하나님 희한하죠. 안식일도 그랬잖아요. 금요일에는 이틀치를 거둬도 그 다음날 안 쓰게 만들어 놨잖아요. 이것처럼요. 이 여섯째 해에는요, 복을 주어서 삼 년 동안 먹을 수 있게끔 준대요. 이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백성들은 그럼 우리가 뭐 먹냐 안식년에 이런데 앞에 삼 년치를 먹을 수 있게끔 해준다니까요. 육 년째에 삼 년치 수확을 주셔서 칠 년과 팔 년 동안 먹고 쉴 수 있도록 하게끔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팔 년째는 이제 씨를 뿌리잖아요. 그때도 씨를 뿌릴 거 없지만 먹을 수 있게끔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공급을 신뢰하는 믿음을 시험하는 제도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복으로 사는 백성임을 기억, 이제, 이제 알라고 가르치는 거죠. 또 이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은요, 토지의 영속성과 구속제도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희년에 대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십삼 절에 보면요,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이 그 가문의 기업으로 주신 거예요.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내 건데 너희들에게 빌려줬는데 너희 가문에 빌려줬다 이 말인 거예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소유고 땅은 하나님이 그, 그 백성들에게 맡기신 기업이라는 거예요. 가난으로 인해 땅을 팔았더라도 그 가까운 친척, 다시 말하면 이 고엘 제도거든요. 다시 사줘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가난해서 못하면 옆에 사람이 그걸 사주는 겁니다. 이제 이런 제도인 거예요. 근데 희년이 오면 이게 완전히 다시 반환되는 거예요. 못 사줬다 싶으면요, 다시 이 땅이 내게 돌아와요. 그 레위 사람의 땅은 예외적으로 항상 되찾을 수 있게끔 레위인들은 좀 이제 어떤 그런 게 있는데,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경제 원리는 내 거다라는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맡겠다는 청지기 어떤 제도라는 거예요. 그리고 구속자, 고엘이죠. 이 고엘 하는 이 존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삼십오 절부터 삼십팔 절입니다. 그러면서요, 가난한 형제를 도울 때의 태도가 나옵니다. 삼십오 절에 보면요, 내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빈손으로 내 곁에 있거든 너는 그를 도와 거류민이나 동거인처럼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하되. 그러면서 뭐냐? 무이자로 돈을 빌려주라는 거예요. 이자는 형제를 착취하는 행위니까 형제를 노예처럼 대하지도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이 형제한테 함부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참 하나님이 매력적인 분이세요. 하나님은 이웃 사랑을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 중에서 이제 삼십구 절부터 오십오 절에는 히브리 종에 대한 규례입니다. 다시 말하면 히브리 사람 가운데 가난해가지고 어, 남의 종이 되었을 경우에 자신을 종으로 팔았단 말입니다. 그는 영구종이 아니라 품꾼으로 일하는 겁니다. 무시하지 말라는 거예요. 종이 아니고 뭐라고요? 품꾼이라는 거예요. 희년이 되면 자유롭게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거류민에게 팔린 히브리인도 가까운 친족이 구속할 수 있게끔 해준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종들이다. 하나님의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자유의 하나님. 결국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고 우리를 해방시켜 주신 분입니다. 출애굽의 구속 사건을 잊지 않도록 계속해 나가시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안식년과 이 희년은요, 회복이라는 원리, 자유라는 원리, 공평이라는 원리, 쉼이라고 하는 이 복음적 원리를 보여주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진정으로 구속이고 은혜고 또 안식이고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기억하고 해방과 자유라는 것들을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의 부활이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거죠. 왜? 그 예수님의 부활로 말미암아 이게 성취됐고요. 우리에게 성령으로 완성되니까요. 그런 은혜를 이번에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말씀 따라가는 축복 속의 독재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